자, 신금일간의 사람들 한번 말씀을 드려봅시다. 자, 신금, 신금끼리 붙어있는 사주들은 여러분들 안 좋은 게 있어요. 이게 금과 금끼리 부딪히는 신신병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고가 나더라도 좀 크게 날 수 있고, 그리고 사고 큰 수술 같은 경우에도 좀 큰 수술이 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날카로운 거, 뾰족한 거 이런 것들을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올해 신금의 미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재고귀인. 여러분들 재고귀인 까셨다 했잖아요. 신금의 미토, 이렇게 이제 재고귀인을 깔고 있는 사주들이 있어요. 만세력에다가 검색하시면은 일간 기준으로 봤을 때 재고귀인이 있다. 올해가 재고귀인 발동운이라고 했잖아요. 올해 상당히 재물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업을 하고 있다. 작년에는 이제 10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뭔가 좀 그만두고 싶은 욕구들이 강했을 거예요. 왜냐? 이것도 제 영상에 있어요. 이 경금이라든지 신금일간이라든지 이게 뭐 직장 쪽이라든지 혹은 남자랑 이제 이별수들이 되게 많이들 들어오셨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올해는 이제 갑진년 일단 재고귀인이 발동 걸리는 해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은 잘 따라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신금일간 일단 풀이를 해드릴게요. 우리 신금일간의 사람들은 일단 진토를 깔고 있으신 분들이시면은 금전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게 작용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정인운이랑 정재운이 들어왔는데 정재라는 돈은 사실상 큰 돈은 아니에요. 큰 돈이 아니고 정재 때는 이제 따박따박의 안정성 있는 돈을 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재고귀인을 깔고 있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뭔가 사업적으로는 이제 재고귀인 깔고 있으시면 괜찮아. 근데 만약에 재고귀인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돈은 좀 내려놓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재 자체가 이게 좀 따박따박 들어오는 뭔가 안정성 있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굶어 죽지 않을 만큼은 돈이 들어오니까는 요거를 알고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금일간의 사람들한테도 좋은 게 있어요. 이제 시험운, 합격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잘 따라주기 때문에 뭔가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생각하고 계셨던 거 있으시면은 무조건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나를 도와주는 귀인 운이 들어와 있어요. 요거는 제가 신타로로 한번 뽑아 드릴게요. 동쪽의 사람, 이 동쪽으로 이동을 하시라네요. 금전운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또 주의하셔야 될 거. 자, 만약 연애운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좀 될 듯 말 듯하게 뭔가 내가 좀 짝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와 있어요. 사주로도. 지금 타로 카드도 다 이제 내가 바라보고 있는 카드들만 나오거든요. 뭔가 좀 애간장 타는 만남이야. 난 얘가 마음에 드는데 얘가 뭔가 좀 나한테 마음이 올 듯 하면서도 안 오고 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애간장이 탈 수가 있다. 올해는 연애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좀 좋지가 않다. 술 먹고 실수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귀문이 강하신 분들. 귀문이 강하신 분들은 제가 그랬죠. 술 먹으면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돼버릴 때가 있다고. 근데 귀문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확확 돌아요. 사람이. 갑자기 이제 괜찮았다가 이제 빡치면은 이제 완전히 180도, 360도 확 변해가지고 그냥 왁! 그래놓고 나중에 내가 왜 그랬지? 그때 왜 그랬지? 요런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귀문관살이 계신 분들이 그런 기운들이 강합니다. 근데 올해는 좀 술 먹고 실수를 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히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동쪽 방향으로 좀 이동을 하시면은 이제 귀인이 나타날 수가 있다. 나를 도와주는 혹은 이제 나의 인연을 만날 수 있다라고 이제 보이시기 때문에 동쪽 방향으로 어디를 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에 은반지, 화가 많으신 분들은 검지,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이 은반지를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금일간이 이제 작년 10월 때부터는 좀 많이 안 좋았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경금일간 자체가 여러분들 갑상선 쪽은 무조건 사진을 좀 찍어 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토를 깔았다, 경금인데 내가 토를 깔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뇨를 좀 조심하세요. 당뇨를 좀 조심하시고 단 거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혹은 이제 뼈 쪽에 뭔가 좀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많으시니까는 요쪽 관련으로 좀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자체는 이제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우리 경금일간의 사람들도 이제 23년도가 안 좋은 게 뭐냐면 계묘년이었잖아요. 물이었잖아요. 물이 이제 금생수 해가지고 나의 힘을 빼는 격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상관운으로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상관운 때는 뭔가 좀 직장 쪽이라든지 이게 남자 쪽으로 좀 많이 치이는 운이기도 하고, 제 영상 중에 하나가 있어요. 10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별수라든지 직장 쪽이라든지 다 운이 안 좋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올해 1월 달까지는 좀 아무것도 하기 싫으실 거예요. 그래도 이제 돈에 대한 욕망, 이제 1월 달부터 서서히 살아날 겁니다. 내가 이제, 이때까지 너무 루즈하게 있지 않았나, 다시 한번 일어나가지고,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자, 이런 식의 생각들이 다시 점차 이제 생겨가지고 2월 달부터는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 일단 건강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거 2월달, 2월달, 5월달, 12월달 요때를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2월, 5월, 12월 요때 이제 건강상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구조기 때문에 건강관리, 면역력 관련해가지고 관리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진년이 근데 경금한테는 안 좋은 게 뭐냐면 천간으로 이제 충이 또 떨어져요. 충이 뭐냐면 충돌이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이제 갑목이랑 경금이 만나면 갑경충으로 때려버려요. 그래서 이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똑같이 받아.
작년이랑 똑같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있겠다. 왜냐? 경금 자체가 되게 예민해요. 사주가 일단. 쓰잘데기 없는 거 굳이 생각을 안 해도 되는 것들도 막 생각하는 구조기도 하고 성격도 급한 면도 있고 뭔가 저돌적이고 막 뭔가 속전속결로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 막 답답해가지고 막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자기가 힘들게 해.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놔야 돼요. 이게 좀 쉽지는 않겠지만은 내려놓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예, 올해 자체도 이게 큰 돈, 이제 갑목이 큰 돈이거든. 그러니까 큰 돈에 대한 욕망, 이런 것들이 강해져가지고 만약에 투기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식이나 비트코인 이런 것들은 좀 웬만하면 피해 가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이제 큰 돈을 벌고 싶은 욕망들이 강하니까 내가 한탕으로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이제 투기 쪽으로는 가지 마시고요. 요거를 알고 계세요. 왜냐면 편인운까지 같이 들어왔어요. 이 편인은 이제 치우칠 편을 뜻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큰 돈을 벌었을 때 그거를 빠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욕심 때문에 내가 더 잃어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경금일간의 사람들은 웬만하면 올해는 이제 그 주식이나 비트코인은 좀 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경금일간 한번 봅시다. 내가 그랬죠. 이거 욕심 부리지 말라고. 요거는 이제 열매가 되게 많이 열렸는데 요게 다 돈이에요. 돈인데 이거를 캘까 말까 이러면서 이게 되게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내가 이거 투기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이나 주식 같은 거 큰 돈을 벌었는데 이거를 캘까, 뺄까 말까 이런 식으로 고민하다가 내 심장에 칼 꽂혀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비트코인 주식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자기가 이만큼 이제 동전에 수익이 있는데 요거를 여기서 그만하고 꺼내야 되는데 계속 이제 욕심 때문에 그만두지 못하고 계속 고민하는 거야. 이 열매를 수확할까 말까? 이러면서 지금 고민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거는 심장에 칼 꽂힌 카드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요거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카드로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더 이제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연애운 쪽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뭔가 좀 삼각관계 카드들이 지금 한 2장 정도가 나왔는데 남자를 만나고 있는데 다른 이성한테 자꾸 눈이 돌아간다든지 혹은 이제 내가 다른 쪽으로 눈 돌릴 수도 있는 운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런 바람성이 좀 생길 수가 있겠다. 하지만은 그 사람과는 관계에 있어서는 길게 가지는 못하는 만남이라고 보여지시거든요. 이거 끝나는 카드예요. 이거 조절 잘 안 했다가는 둘 다 끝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삼각관계를 의미하는 카드가 지금 2장이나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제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성운이 이제 강하게 들어왔을 때는 좀 뭔가 될 듯 말 듯하게 뭔가 좀 편한, 그 편재라는 운은 또 편한 만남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의 대화를 좀 잘 들어주는 남자한테 자꾸 끌림이 간다든지 내 소통을 잘 들어주는 남자, 혹은 내 소통을 잘 들어주는 여자, 요런 식의 만남으로 지금 이어질 거로 보이는데 요런 관계가 있으면은 하시면 안 되는 건 당연히 맞겠지만 요걸로 인해서 둘을 다 잃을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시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